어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.
예. 안녕하세요.
에이, 어, 또 이렇게 만나는 거야 지금.
예, 예.
어.
위원장님.
돌아, 돌아온 우리 현 감독.
네.
<laughs>
오늘 이 K리그 팀하고 우리 이제 골때녀 올스타전이 역사적인 날이잖아 지금.
네. 네.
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해보면 이제 알겠지만은 K리그 엠오유 계약을 맺고 이런 경기를 좀 하고 또 K리그 서포터들이 또 많이 오고 또 우리 골때녀 올스타 경기에 또 팬들도 많이 오잖아. 양쪽에 이제 팬들이 갈릴 거야.
네.
이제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두 감독님한테 달렸다고 생각해. 근데 지금 우리가 골때녀하고 K리그 올스타하고 수준이 어느 정도 이 판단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, 이걸 지금.
네.
어제 하루 운동했나?
네, 하루 훈련, 하루.
네, 오늘 저희도 하루
네.
어, 서로가 똑같은 조건이니까 이제 어떻게 하루 동안에 어떻게 준비했는지 한번 좀 우리 최성용 감독
네.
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계속 우리 선수를 봐왔고 우리 골때녀만의 그런 스타일이 좀 있잖아요.
아는 선수들이.
그래서 그 안에서 좀 컨디션 조절만 했던 것 같아요. 단지 컨셉 같은 것만 얘기했고 처음 모여서 아마 좀 훈련하는 걸로 봤는데 개인 솔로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
Good 터치. 오케이, 오케이.
좋은 걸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대응을 어떻게 할 건지 조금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아무래도 올스타다 보니까 그 솔로 플레이 드리블이라든지 기술이 있는 선수들이 몇몇 선수가 있더라고요. 공수 전환의 속도가 빠른 그런 선수들이 많아서 어 상대 진영으로 갈 수 있는 소유를 많이 하기보다는 빠르게 상대 지역으로 들어가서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
어, 오늘 축구는 맨투맨들을 절대 하지 마라. 어, 오늘 축구는 맨투맨들을 절대 하지 마라.
하려고 했는데 못 하겠고요, 일단. 일단 저는 뭐, 뭐 우리 팀 K리그를 대표해서 팀원들이 책임감을 좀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. 팀 K리그를 대표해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그래도 뭐 조직력적인 측면보단 개인의 능력을 십 분 발휘해서 경기를 좀 풀어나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개인이 우리는 공격에서 좀 창의적으로 결정지을 수 있는 훈련들을 어제 좀 집중적으로 많이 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 우리는 일단은 높은 지역에서부터 압박을 시작을 하면서 좀 더 다이나믹하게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싶은 생각이고요. 앞쪽에서부터 우리가 강하게 압박하면서 어, 경기를 좀 풀어나가는 방식을 준비를 했습니다.
오늘 경기는 즐겨.
네.
두 분 감독 여태까지 받았던 스트레스를 확 풀면서 오늘 경기를 오늘 너무 승부욕을 가지고 경기하는 것보다는 오늘은 올스타전이잖아.
네. 네.
축제 한마당이야. 선수들한테 선수들이 현영민 감독 무섭다고 좀 나한테 제보가 들어왔어요.
왜 이렇게 엄하게 한 거야, 하루 만에?
그거는, 아, 그거는 우리가 우리는 올스타전이라는 팬분들 모시고 하는 경기잖아요.
왜 이렇게 엄하게 한 거야, 하루 만에?
그래서 저도 책임감들을 강조한 게, 그러다 보면 자칫 부상이 올 수도 있고 또 팬분들이 비춰지기에 아, 선발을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실수하고도 웃는 선수를 선발했을까라는 그런 제 개인적인 좀 걱정이 좀 있다 보니까 선수들에게 좀 그런 긴장감과 함께 좀 설레임을 많이 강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어,
뭐
저도 뭐 미팅 할 때 뭐 얘기했지만 진지하지 않으면 부상 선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대신에 즐거움 속에 진지함을 가지고 한번 책임감을 가지고 즐겁게 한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마음 같아서는 뭐 마음 같아서는 뭐 제가 올스타전 사나이거든요. 네, 현역 때도 좀 올스타전 때는 재밌는 장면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우리 선수들한테도 팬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
어.
어, 세레, 세레모니 있는 거야?
경기와 함께 어, 뭐 본인들의 퍼포먼스를 좀 많이 잘 보여줬으면 좋겠고요.
오늘 내가 보기에는 되게 재밌을 경기가 될 것 같아.
네.
오늘 혹시 또 두 사람 중에 이기면은 공약 같은 거 없냐? 뭐 춤을 춘다던가 뭐 그런 공약 없어?
저는 뭐 저희가 만약 승리하면 우리 팀 K리그 데리고 우승 세레머니를 예, 에프에이컵에서
내가, 내가, 내가 공약을 할게. 일 분간 전체가 댄스 한번 좀 하면 어때? 일 분 동안.
일 분 동안 어 뭐
<laughs> 댄스 일 분간?
일 분간. 아니면 여기도 만약에 공약을 같이, 감독하고 같이.
아, 일 분간 긴데. 저 우리는 또 춤 머신 있잖아요. 뭐
아니, 같이 해야 되는 거야, 감독하고 같이. 같이 해주면 뭔가 색다르잖아. 이긴 팀에서만.
이긴 팀에서 예, 이긴 팀에서 예,
이긴 팀에서요?
어, 공약했어. 이긴 팀에서 단체로 일 분간 댄스.
일 분간?
감독하고 같이 이긴 팀만.
네 하시죠.
오케이. 와, 이게
네, 네,
하시죠? 네, 해봅시다.
시청률 아주 좋은 거야.
네, 예, 예,
자, 오늘 화이팅 하자. 오케이?
네,
자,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오십시오. 예, 예,
네. 파이팅 합시다.
예.
네.
어머나 위원장님! 어머나 위원장님!
너 이 방 처음 들어왔나?
어, 저 처음이에요. 아니, 이런 방이 있다는 것도 저는 하, 그걸로 봤지.
어. 아니, 뭐 서, 서류 뭐, 뭐 갖고 왔어? 오늘 뭐 또, 또 내가 뭘 결제해야 되는 거야?
결제요? 아, 결제 뭐 해드릴 거는 뭐 따로 없고. 아니, 위원장님께서 오늘에도 선수로도 뜨신다고 제가.
아니, 근데 오늘 해설하는 거야?
저 오늘 해설 왔죠. 또 제가 골때녀 또 선수들 웬만해서 다 알잖아요.
어.
새로운 친구들 말고는. 근데 오늘 걱정되는 게 상대팀이 보니까 생각보다 주력이 너무 많던, 높던데요?
어. 그러니까 나도 걱정인 게, 그러니까 이거를 올해 우리가 K리그 엠오유 계약을 맺어 처음 하는 거거든.
네.
요 한쪽은 K리그 팬들, 한쪽은 골때녀 팬들, 팬들을 딱 나눠줄 거야.
네.
근데 오늘 한번 경기를 보고 우리가 근데 원하는 건 뭐냐면은 골때녀 인해서 이렇게 여성분들이 축구를 많이 한다는 거, 저변 확대가 됐다는 거.
음. 그쵸.
근데 여자 그 축구에서 해설하는 거는 거의 처음 일 같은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또 많이 변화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.
아, 그쵸. 음.
근데 난 내가 봤을 때는 해나는 센스가 되게 좋아. 축구 센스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 해설 센스는 되게 좋을 것 같아.
아, 그럼요. 발은 조금 그럴 수 있어도 말은 좀 될 수 있으니까.
어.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기회에 A매치 또 해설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면은 아주 그냥 에스비에스에서 팍팍 밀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.
어, 네. 어. 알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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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만나서 반갑고 오늘 화이팅 하자.
노려야겠어. 화이팅. 네, 알겠습니다.
어.